네, 안녕하세요. 수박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의지의 히어로라는 게임인데요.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의지의 히어로가 요즘 유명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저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점수를 100까지 가면 공주라는 캐릭터를 얻을 수 있더라고요. 펫인가? 어쨌든. 근데 제가 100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제가 좀 한번 해봤어요. 이게 한 적이 있어서 이렇게. 아! 저 TNT라는 폭탄은 건들면 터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건 꼭 피해줘야 해요. 잠시만요. 이 코인 얻으면 상자를 열 수 있더라고요. 아. 투찬. 수리검이 좋더라고요. 수리검이 두 번, 한 2렙으로 만들면 완전 좋아요. 이게 쓸모가 있어요. 네. 랜스도 좋긴 좋은데 저 랜스보다 표창이 좋더라고요. 더 좋더라고요. 자, 좀 있으면 100이죠. 보스다! 야, 보스인가? 아! 잠시만요. 이거 광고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광고 보고 왔고요. 제가 보스인 것 같죠? 보스 어디 갔어? 뭐지? 오! 공주를 만났습니다. 오, 코인까지?
오케이. 잠시만요. 뭐야, 이번엔 새야? 헐. 이게 보면 여기 공주를 펫으로 선정할 수 있기 때문에 100까지 가서 공주를 펫으로 선정할 수 있습니다. 100까지 가면. 와, 공주 잘 싸운다. 나보다 더 잘 싸운 것 같은데. 공주가 좋긴 좋더라고요. 랜스도. 그쵸. 네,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의지의 히어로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